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이스라엘과 또 이방인에 대해서 함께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에서 또 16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과 중간에 맡긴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특히 15절 16절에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한 새 사람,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능력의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스라엘과 이방인이 하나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10장을 보면은 전 세계를 70개 나라로 표현을 했습니다. 이 중에 하나님께서 택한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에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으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레위기 11장 45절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랑 이방인, 그러니까 나랑 무슨 관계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선교적으로 이스라엘과 우리와는, 나와는 엄청난 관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이스라엘의 구원 없이 이방인만 구원받지 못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의 백성, 선택한 그 이스라엘을 실족하게 하시고 실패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이 구원을 얻었습니다. 11절, 로마서 11장 11절에 오늘 본문 저희의 넘어짐으로, 그러니까 이것을 요한복음 1장 11절에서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렀다라는 것. 이스라엘의 넘어짐으로, 유대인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른 것. 그러니까 영적인 그 영적 도미노 현상이 일어난 것입니다. 도미노 현상처럼 이스라엘의 실패로 말미암아 복음이 이방인에게 그 급속도로 전해졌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소아시아로 복음이 퍼져나가게 된 것입니다.
바울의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복음은 중앙아시아뿐만 아니라 터키를 지나 지중해를 건너 빌립보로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복음은 학문과 철학의 도시 아덴으로, 또 상업의 중심인 고린도로, 종교와 예술의 도시 에베소로, 그리고 그 당시 세계 중심이었던 로마까지 복음은 전파되었습니다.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선포하자 온 유럽이 복음화되었습니다. 성령이 2000년 동안 이방인에게 복음이 증거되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한국에 복음을 전해준 사람은 미국인이지만 또한 유럽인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사실은 유대인이 복음을 전해준 것입니다. 이방인에게 최초로 복음을 전해준 사람 유대인입니다. 바로 바울이 유대인입니다. 베드로가, 스데반이, 빌립이 바로 유대인이었습니다. 12제자가 그랬고 그들이 창에 찔리고 높은 성전 꼭대기에 밀어트림을 당하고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돌에 맞아 죽어가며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요 유대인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 바울이 처음부터 이방인 전도를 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먼저 유대인의 회당을 찾아갔습니다. 유대인들을 모아놓고 예수가 메시아다, 예수가 너희 구주라라고 하나님이시라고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과거에 자기처럼 정말 화를 내며 돌로 쳐 죽이려고 했습니다. 성전 밖으로 내몰렸고 성전 꼭대기에 내밀려고 하고 바울을 죽이기 전에서 자지도 않고 먹지도 않겠다는 청년들이 결사대를 만들기까지 했습니다. 유대인 회당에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유대인들은 귀를 막았고 눈을 막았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할 수 없이 옆에서 구경하고 있던 이방인들에게 들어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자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정신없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행전 13장 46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버리고 영생 어둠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이스라엘의 실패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실패의 이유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8절을 보면 이방인들이 어떻게 복음을 받아들였는지 설명을 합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그렇다면 그 실족하고 실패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버리시냐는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1절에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절대 그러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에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러니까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이방인들의 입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 선포하고 고백하는 그 신앙 고백이 넘쳐나는 것을 통해 이스라엘이 오히려 시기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13장 14절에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곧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케 하여 저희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바로 유대인의 넘어짐으로 이방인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아 유대인이 시기나게 해서 구원하시려는 이방인과 이방인이 이스라엘을 생각하는 것과 선택된 그 백성인 이스라엘이 이방인을 생각하는 것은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납니다. 우리들은 이스라엘을 생각할 때 별로 그 큰 갈등이 없습니다. 그러나 선택받은 사람이 개나 돼지 같은 이방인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고 죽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감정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내가 이방인들을 위해서 사도가 되었고 이것은 수치가 아닌 영광으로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너희 모든 이방인들과 교회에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희생당하고 실패한 그 이스라엘은 복음을 믿지 않는다. 나는 내 민족, 내 골육 때문에 너무 속이 상하는데 이방인들을 내가 섬기지만 이방인인 너희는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해달라는 것입니다. 망한 내 민족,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강팍한 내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달라고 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시기나게 해달라. 이스라엘이 너희가 더 예수를 믿고 예수를 위해서 살고 예수를 증거하고 너희가 오히려 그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말해라. 그렇게 믿고 살아라. 그래서 이스라엘이 시기하게 되어서 그들 중에 몇 사람이라도 구원받게 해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예수님이 증거되면 12절에 저희의 넘어짐이 세상의 부유함이 되며 저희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요함이 되거든 하물며 저희의 충만함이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실패는 세상의 부요함이요 이스라엘의 넘어짐은 이방인의 부요함이 되었다고 한다면 이스라엘의 충만은 어떤 결과를 낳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실패가 이방인에게 이런 복을 주었다면 이스라엘의 충만함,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 이름을 부른다면 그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끝을 예루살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스라엘을 희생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해 자기 아들을 희생시키신 것처럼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이스라엘을 희생시키신 것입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사막 같은 이스라엘을 위해 눈물을 흘리고 기도해주고 복음을 전해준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을 돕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시편 122편 6절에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또한 갈라디아서 3장 26절 이하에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는 것이요, 또한 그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3장 6절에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그러니까 신약은 물론이요, 구약의 모든 약속도 나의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 이 땅끝 이스라엘을 향해서 나가야 하는가? 이스라엘을 위해서 중보해야 하는가? 왜 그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가? 바로 여기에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땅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평안을 구하는 것이요, 매일매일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동방박사처럼 예수님을 유대인에게 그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장 2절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이방인인 동방 박사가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우리도 동일하게 우리가 유대인에게 이런 동방 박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인 유대인인 바울인 그리고 그 사도들이 그 온 열방 가운데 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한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이제 유대인에게 예수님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너희의 왕이다. 예수님이 너희의 구주다. 예수 이름을 불러라. 예수의 피를 의지해라. 무엇보다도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너희의 구주시요 그분이 하나님이시라고 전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마태복음 23장 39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다시 말해서 예수 이름을 부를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온 열방 정말 모든 민족 가운데 정말 유대인들이 예수 이름을 부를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이름을 우리가 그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함께 예수 이름을 부르고 또한 예수 이름으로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평안을 구하고 그들을 위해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 정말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심을 우리가 예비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정, 구원의 계획을 깨닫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땅 끝까지 예수 이름 복음이, 예수 이름이 회복되어지고 예수 이름이 불려지는데 함께 하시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